33인의 독도의용수비대는 광복 이후 한국전쟁이라는 비극이 끝난 혼란스러운 시기에 일본의 독도 침략 야욕으로부터 독도를 지켜낸 생생한 역사적 존재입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우리가 6.25 동란이었거든. 동란이라서 우리 정부가 독도에까지 신경을 쓸 수가 없었어. 어민들이 어업을 하러 갔다가 내 쫓겨오는 거예요. 팻말을 가져오고. 그래 일본 배들이 와가지고 있고 군함 같은 게 시험선 큰 것들이 와가지고는 막 후차내니까 쫓겨와 어업도 못하고 쫓겨오고.
자기네 집안 해가지고 이 섬에 우리 이제 살고 있는 한국인들 빨리 처리해달라고 말이야. 그것도 막을 뺐고, 우리는 또 언제 또 막을 꽂고, 또 오면 일본에도 가져가고, 그래가지고 영원히 거기다 죽다가 생각이 됐지.
홍순칠 대장은 굳게 마음먹었습니다. 일본 사람이 독도를 침범하는 것을 어찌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보고만 있느냐며 상이용사 대원들과 함께 독도 수호를 위해 앞장섰습니다. 홍순칠 대장 조부의 선산의 나무를 베어 화목을 만들어내다 팔고 울릉도 오징어를 사서 부산까지 가서 팔았습니다. 그렇게 마련한 돈으로 군복과 무기, 식량을 구입하였습니다.
홍 대장은 이군 사령부에 가가지고 우리가 독도를 지키고 있으니까 못 쓰는 무기도 폐품 있잖아, 폐품. 어지간하면 뭐 총알만 날아갈 수 있으면 되니까 <laughs> 그런 거를 달라 이렇게 스스럼 없이 이 독도를 지킨다 하여 주고.
내하고 3명은 너무 화목 준비, 식량 준비, 식수 준비 이래가 먹거리 준비해가 보내고 하니라고 이놈의 상경 맞으면 동양하러 댕기고 환에 화목 준비하러 <laughs> 댕기고 그 시절 그래 보내고.
이렇게 시작된 독도에서의 생활은 각종 해충과 날씨 등의 문제로 쉽지 않았습니다. 물과 식량 확보는 늘 어려웠습니다.
우리 세배를 해가지고 공부를 맨다, 물땅을 맨다. 그래가지고 그 물로 그 비가 오면은 그 물이 흘러나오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갈매기 또 하고 투성을 또 하고 물이 누래요. 그래서 목이 그렇게 아십니까? 그것도 이거예요. 그걸 우리가 좀 물 일해가지고 그래 그 실수를 먹었다고요. 물도 시커먼 그게 아주 순환의 고비라 그 당시에.
교체해가 우리가 나올 적에 72시간 바다에 들어가서 3일을 들어가 있었는데 죽는다 했는데 그래도 요한이 안 죽고, 그런데 그 배 위에다가 그 때마선을 하나 실어놔 게 배가 이래가 하면 캬 하고 이래가 하도 그 애가 내가 나가 방귀를 떨면서 이 배를 막 물에 엿보라고 말이야. 그런 죽을 고비가 뭐 드문드문 있었지.
독도 의용수비대는 일본의 침탈로부터 6차례의 전투를 통해 독도를 지켜냈습니다.
무기는 예망도 있었고 칼빈도 있었고 경기양총도 있었고 박격포도 있어요. 종류가 한 두세 대까지 있었는데 이제 그게 있다가 보니까 우리가 뭐 무기 사용도 6.25 사변 쳤고 온 사람인데 뭐 군대에서 갔다고 해가 그걸 잘 안단 말입니다. 일본 배가 자꾸 그 순시선 이게 주변에 돌면서 우리가 그거 의심해서 뭘 했나 하면 목 대포면처럼 나무를 가지고 이래가 앞을 하나 놔놓고 그 위에 가발에 덮어 또 먼 데서 보면 포디요. 그걸 알라고 들어올 적에 우리가 한번 그때 교전한 일이 있어요. 근데 그게 가남제가 없었어요.
가람제가 뭐 어디가 빠져보고 없었고, 거기 이제 포탄도 있었고, 가에 살 두른, 멀리서 누가 유효 사거리 안에 들었다 싶으니까, 싶을 때 포로, 이거 박격포를 이어가지고 나와가지고 그게 용이 배후에 맞아요. 또 옆에 있는 기관총을 내리 쏘아가지고 브릿지에 조타실에 막 들고 지하니까 부상당했다고 하고 이래가지고 그때 그래가 많이 한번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그 이후에 이 사람들이 그냥 있겠는가 대한민국 정부에다 항의하고 다고 해가.
6.25 전쟁으로 온 국가가 혼란한 상황에서 국가를 대신하여 일본의 침탈로부터 독도를 수호하기 위하여 상이용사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조직이라는 것이 독도 의용수비대의 의의입니다. 이 정신은 국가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분연히 일어선 우리 백성들의 호국 정신의 계승입니다. 독도 의용수비대. 혼란과 역경 속에서도 내 나라 내 고향을 지키겠다는 정신. 수천 년을 이어온 의병 정신이 이들을 통해 다시 부활했습니다. 그 희생과 헌신을 우리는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후손들의 교과서 속에, 40년 만에 받게 된 훈장 속에, 오늘 이곳을 찾는 국민들의 가슴 속에 33인의 이름은 우리 역사의 한 장을 지키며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